서경분은 절박할 수밖에 없는 게, 서경분은 일단 선택지가 많이 남아있지 않고, 또한, 또한 서경분은 지금 광태분과의 로맨스도 서울에서도 잘 이루어지지 않았고 유정분에게 밀린다는, 유정분에게 밀린다는 그러한, 그러한 자신의 패배감 때문에 유정분을 꼭 이겨야겠다는 마음으로 꼴 똘똘 뭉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서경분을 그 누구도 말릴 수가 없어요. 당연히 말릴 수도 없고 그렇게 말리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서경분을 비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그 누구도 그 자리에 가면 서경분처럼 행동할 수밖에 없어요. 우선 서경분의 장점이자 무기, 나이가 많은 것을 한국식 유교로 조금 자기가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데 잘 되지 않고, 일단 사실 이거는 환승연애 쓰리 제작진 분들의 밸런스 배분 문제도 좀 실패가 있는데, 이게 환승연애 쓰리에서 유정분이 인플루언서이면서 외모도 좋고 나이도 가장 어리기 때문에 그 누가 와도 사실 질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서경분이 하필이면 거기에 휘말린 것이다. 왜냐하면 서경분이 하필이면 전 남자친구인 주원이 유정과 로맨스 라인이 너무나 견고했기 때문에 서경분 입장에서는 짜증이 팍 날 수밖에 없고, 진짜로 카메라 오디오 끄고 한번 그냥 한번 보여주, 머리끄댕이 한번 잡고 싶었을 겁니다. 물론 이제 긍정적 의미의 머리끄댕이요. 뭐 잡을 수도 있죠. 스트레스를 발산해야지 건강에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서경분이 스트레스가 많이 쌓인 상태였어요. 서울 이태원 거기서 이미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쌓인 상태였고, 제주도 와서 힐링하려고 왔는데 제주도에서 또 꽁냥대고 있는 거 보니까 서경분이 팍, 팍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경분이 거기서 명령을 내리죠. 주원아, 너 내 말 좀 잘 들어라 하니까 주원이 어? 그럼 스킨십 해줄 거야? 그러니까 서경이 그래, 한번 하는 거, 너 하는 거 보고 내가 한번 스킨십 해줄지 말지 결정할게. 그러니까 또 거기 주원은 좋다고 쪼르르 딸려가가지고 서경에게 거기서 플러팅하고 앉아있는 겁니다. 서, 사실 주원분이 좀 더 문제긴 해요. 주원분이 근데 이미 너무나 멘탈이 소진된 상태이기 때문에 또 마냥 비판하기엔 좀 그렇습니다. 서경분이 지금 굉장히 많은 소용돌이를 몰아치고 있는데, 유정분이 오히려 조금 더 어른스럽게 행동하고 있는 상황이고, 유정분은 어차피 창진이 자기에게 돌아온다면 돌아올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유정분 입장에서도 사실 주원분이 그렇게 매력적인 옵션, 선택지는 아닙니다. 서경분이 그걸 알고 있어서 그냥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유정에게 매너를 지켜주지만 사실은 이제 유정분도 최후의 통첩을 날렸죠. 서경, 네 주원 나 별로 관심 없어. 너 가져. 이러니까 서경분이 막상 어 잠깐만, 어, 주원 좀 괜찮은 면도 있어. 나한테는 안 그러던데? 이러면서 지금 기싸움 시작된 겁니다. 스치기만 하면 치명상이고, 여기 그냥 잘못 끼어들었다가는 다들 경험 있으실 겁니다. 여기 대화 잘못 끼어들었다간 바로 그냥 머리끄댕이 붙잡히고 마는 건데, 그러니까 서경분이 지금 굉장히 민감한 상태고, 서경분의 마음을 조금 달래려면 광태나 혹은 휘연분이 서경에게 좀 직진을 더 매, 더 뭐 맹렬하게 해줘야 하는데 사실 서경분에게 직진하는 남자분들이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서경에게 목숨 걸고 직진하겠다 이런 분들은 일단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서경분 입장에선 더욱더 패배감이 심화될 수밖에 없고, 서경분이 애초에, 애초에 유정분에게 굉장히 많은 패배감을 느꼈던 이유도 자신의 전 남자친구도 서경분의 입장에선 뺏겼다 생각할 수밖에 없고, 광태도 자기가 로맨스, 러브라인을 형성시키려고 노력했던 광태도 계속해서 유정에게 가다가 돌아왔으니까, 유정에게 빠꾸 맞고 돌아오니까 솔직히 서경 입장에서는 광태도 그냥 머리끄댕이 두 번 잡고 싶을 겁니다. 광태야 너 좀 눈치 챙겨라 이렇게 말하고 싶은데 오디오 지금 차고 있으니까 지금 모두들, 출연자 모두들 오디오가 자신의 생명줄이라고 여겨야 되는 게, 오디오 그냥 마이크 배터리 나가는 순간 어느 무슨 상황이 발생할지 모릅니다. 또 으슥해서 여기가 조명이 좀 안 좋아요. 제가 딱 보니까 촬영장이 조명이 좀 밝지 않아서 밝지 않은 공간에서 어떻게 굴다리 밑으로 서경에게 한번 기강 잡힐 수 있습니다. 서경이 지금 기강 잡고 있는데 다혜와 서경 지금 두 언니들이 기강 세게 잡고 있다. 그러니까 혜원분은 좀 쫄았는데 혜원분은 뭐 나름대로 자신의 공간 창출 활용 능력을 통해서 휘연을 어느 정도 다시 꼬시는데 성공했고, 서경분은 지금 짜증 팍 나는 겁니다. 서경분이 피지컬이 가장 약체이긴 해요. 피지컬 측면에서 외모적으로 약간 그렇게 우월하거나 아니면은 신체적인 특징이 엄청 두드러지지 않기 때문에 서경분이 자신의 단점을 계속 스킨십으로 해결하려 하다 보니까 남자분들도 부담스러워서 못 가는 거죠. 남자분들이 생각보다 스킨십 되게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서경분의 이러한 전략이 잘 먹히지 않는다. 서경분도 이걸 깨달았을 거예요. 아, 남자들이 나 피하는구나. 짜증 더 팍 난다. 유정분은 오히려 서울에서 스킨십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이미지 소비가 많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유정분이 지금 인기를 끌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유정분은 사실은 X와 창진과의 관계에서도 눈물도 흘리지 않았기 때문에 감정 소모가 거의 없었습니다. 유정분은 이미지 소모도 없었을 뿐더러 감정 소모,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지금 소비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유정분은 조금 여유로운 상태고, 서경분은 사실 외적으로 스킨십하는 모습을 너무 많이 보여줘서 이미지 소비가 너무 컸고, 내적으로도 감정 소비, 주원이랑 치고받고 싸우고 난리 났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 서경분에 대한 관심도가 다 하락할 수밖에 없다. 서경분이 이걸 느끼고 제주도에서 마지막 수단 주원에게 명령 내리기, 주원 포켓몬, 마치 포켓몬 너 저, 포켓몬 정광석화 몸통 박치기 거의 그 정도 수준으로 주원, 주원과 서경은 지금 포켓몬스터 찍고 있는데 제주도에서 굉장히 힘든 상황이죠. 포켓몬스터 이 세상은 포켓몬 세상이 아닌데 서경과 주원 포켓몬으로 좀 바뀌었고, 거기에 괜히 종은분만 껴가지고 종은분에게 보내 문자 보내니까 주원분이 차라리 보내 차라리 보내는 게 나았을 수도 있어요. 차라리 속는 셈 치고 보내지. 또 더 웃긴 거는 주원분은 또 그거를 동네방네 떠든 다음에 하필 또 유정에게 보냈는데 유정은 또 창진에게 보내서 주원분만 좀 어색한 관계가 더욱더 심화되고 있다. 그러니까 서경분의 어떻게 보면 전략이 먹혀 들어가는 게 서경분이 주원분의 약점을 정말 잘 알아요. 사실 서경분이 가스라이팅하는 것은 팩트입니다. 근데 그거를 이러한 좀 낮은 단계의 가스라이팅을 허락하는 거는 주원분이에요. 주원분이 약간 의도적으로 가스라이팅을 당해주고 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주원분도 예전의 추억이 그리워서 예전의 감정을 정리하지 못했기 때문에 서경이 가스라이팅 해주면 또 좋다고 달려드는 겁니다. 주원분도 스킨십 좀 받아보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서경분이 완전히 주원분을 장악하고 있고, 사실 유정분은 주원분에게 스킨십을 안 해주고 있기 때문에 주원분이랑 창진분이랑 제가 애초에 말했듯이 경쟁 상대가 아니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창진은 주원분을 경쟁 상대로 아예 보고 있지도 않습니다. 창진 입장에서는 주원아, 넌 나한테 한 주먹감이다. 너 내 손바닥 위야. 하지만 광태는 조금 부담스러웠겠죠. 왜냐하면 광태는 인플루언서니까. 그렇기 때문에 창진 보세요. 주원이랑 그냥 앞에 지나가면서 유정만 주원을 의식하지 창진은 그냥 당당하게 지나갑니다. 주원아, 내가 이게 내 클래스다. 내 전 여자친구 산책 좀 할게. 주원아, 너는 좀 네 전 여자친구랑 울며 불면서 뭐 눈물 좀 닦아라 이러고 그냥 슬쩍 지나가니까 주원분 모든 게 깨진 느낌이에요. 당연하죠. 주원분 멘탈 깨졌으니까. 그러니까 서경분의 엄청난 전략, 서경분의 가스라이팅. 서경분이 가스라이팅 싫어하는 이유는 다 아시겠죠. 가스라이팅을 실제로 하는데 약간 티나는 가스라이팅을 하는 게 서경분의 특징이기도 해요. 서-, 가스라이팅을 감추는 스텔스 가스라이팅이 있고 이렇게 밝히는 가스라이팅이 있는데 많이 주변 사람에게 알리면서, 그러니까 서경분이 정직하고 착한 사람은 맞습니다. 단지 지금은 질투심 때문에 가스라이팅이 좀 더 공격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다. 이런 것을 알아야지 우리가 대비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서경분 지금 조금 공격적인 모드로 전환해서, 하지만 연애시장, 결혼시장에서 주원분을 잡을 수만 있다면 뭐 이것도 좋은 전략이라고 제가 평가하겠습니다.